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덕후존 소개 영상 들고 와봤는데요. 저번에 덕후존 소개 영상 많이 사랑해주셔서 이번에도 또 들고 오게 되었어요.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는 제가 저번에 공식 팬카페에서 당첨이 돼가지고 받은 미니 배너인데요. 이거는 쇼케이스 정도에 당첨이 돼서 팬미팅 때 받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리 언니 사진이 이렇게 있어요. 제가 이 사진으로 해달라고 부탁을 했고 여기에는 이렇게 문구도 써주셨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다이소에서 제가 이거를 사가지고 여기다 사진을 넣었거든요. 이건 스티커로 제가 한 거고 이건 사진으로 한 거예요. 앨범에 있는 사진으로 한 거고요. 이거는 저번에 이제 시즌 그리팅에서 있었던 달력이고요. 여기는 이제 제가 약속의 네버랜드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저번에 받은 것들 놨고요. 이제 달력 소개 영상 올라갈 거니까 참고해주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번에 엄지 언니 전시회 때 이제 이거 트랙터인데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를 놔놨고요. 여기는 일단 오늘 소개는 여자친구 덕후존이니까 여기는 일단 지나치고, 여기 보시면 저의 보물 1호 저의 사인 폴라가 이렇게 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한정판 앨범이 있는데 한정판 제가 하나 더 나눔을 받아가지고 액자가 두 개예요. 그래서 이렇게 단체 사진 하나 그리고 개인 사진 하나 이렇게 해놨고요. 이제 여기 보시면은 제가 네 컷들을 놔뒀어요. 여기 소원 언니 네 컷, 예리 언니 네 컷, 은하 언니 네 컷, 유지 언니 네 컷인데 근데 여기 네 개밖에 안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네 개 해놨고 네 컷은 훨씬 더 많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선캐처가 있고요. 선캐처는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와, 선캐처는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거든요. 제가 이렇게 위에 이것도 너무 잘 해놓은 것 같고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매달았어요. 이거 전구 전등 같은 거거든요. 이거 연결한 선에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 넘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여기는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저 옛날 덕후존 소개 영상에서도 똑같죠 거의. 근데 좀 달라진 게 있다면 일단 여기에 스티커가 붙어있고요. 아도러블 갔을 때 받았던 스티커 여기 이렇게 붙여놨고 이렇게 컵홀더도 있고요. 여기에 키링도 여기다가 놔뒀어요. 그리고 쇼케이스 때 받았던 포카랑 여기 이제 티켓이고요. 쇼케이스 티켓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게 추가됐죠. 이 배지가 추가됐고 제가 원래 배지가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하나 잃어버려가지고 거기다 공식인데 그거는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픈데 어쨌든 이거 앵콘 거는 그래도 안 잊어버리고 있어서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앵콘 도장판이고요. 도장판 은하 언니가 나와가지고 은하 언니를 했고 여긴 버디 2기 카드들, 1기, 2기 카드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미니 배너가 있고요. 여긴 책갈피인데 이렇게 해놨고 키노 앨범이 안에 있어요. 미니 유술봉도 있고 네, 여기는 뭐 딱히 달라진 건 없죠. 저기 슬로건도 있고 제가 제일 아끼는 슬로건이에요. 네, 그리고 옆으로 넘어가면은 여기는 거의 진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뭐 맨날 있는 책갈피 가랜드 여기는 와펜, 버디 일기 굿즈였죠. 이거 와펜 이렇게 제가 그냥 놔뒀고요. 여기는 쇼케이스 때 나눔받은 은하 언니 사진이 있어요. 보시면은 이 사진 제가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덕후존 가운데다가 놨고요. 이거 정신이 없네요. 여기는 이제 첫콘 티켓, 앵콘 티켓, 팬미팅 티켓 이렇게 있고, 여기는 저의 보물이라고 할 수 있는 유리구슬봉과 배지가 있습니다. 일본 앨범도 진짜 비싸게 주고 산 거라서 되게 아끼고요. 일본 앨범 소개는 제가 나중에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면 올려드릴 거고, 여기 헤아 앨범이 추가가 됐죠. 헤아가 됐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페이퍼 퍼퓸 저 은하 언니가 나왔거든요. 은하 언니랑 여기 아크릴 스탠드 없어서 못 판다는 건데 저는 첫콘 때 줄 기다려서 샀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위로 넘어가면은 이제 여기도 약간 약속의 네버랜드에 있지만 이건 일단 덮어두고, 이거는 버디 1기 박스, 버디 2기 박스, 이건 한정판. 그리고 여기는 이제 CD 넣어놓은 것들, 여기 선캐쳐 받았을 때 담겨져 있었던 이거 디어버디. 그리고 이거는 일단 오브이 잡지이고요. 오브이 잡지랑 부채, 여긴 비공식 카드를 넣어놓은 거고, 여기는 저의 보물 포카 바인더들 있고, 여기는 언니 노트가 있고, 이거는 2018 시즌 그리팅 달력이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슬로건이 있어요. 이거는 팬미팅, 처음 팬미팅 있죠? 그거 슬로건이고요. 이젠 없어서 못 파는. 그리고 이거는 비공식 노트인데 이건 여기다가 그냥 껴놨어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옆으로 가면은 여기 필름 세트, 제 필름을 다 모으려고 하는데 일단 뭔가 이번 콘서트 때 필름 또 나올 것 같으니까 필름 이렇게 세 멤버만 샀고요. 일단은. 그리고 여기는 시즌 그리팅 2019년도 거 있고, 여기는 미니 포스터가 있는데 미니 포스터는 좀 많아가지고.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제 파보카드 다 모았잖아요. 그래서 파보카드 다 모아놓은 거고요. 이거는 다 제가 여분의 앨범들이에요. 제가 앨범이 되게 많아가지고 남는 게, 그리고 여기는 옛날에 선물 받은 거랑 나눔 받은 거랑 제가 나눔 받은 거 모아놓은 것들. 이 소봉투에는 진짜 어마무시한 것들이 들어있어요. 저의 나눔 받은 것들 중에 거의 모든 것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저번에 선물 받은 먹을거리 소봉투도 있고요. 뭐 여기 인스, 뭐 덩네 이런 것도 되게 많고, 여기는 헤아 앨범 세 종류 다 있고 한정판도 있고 한 종류 더 있고요. 헤아를 그래서 좀 지금 나눠볼까 생각 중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시달도 있고요. 여름여름에도 있고, 여기는 이제 타그룹들 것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귀기울이랑 핑거팁도 있습니다. 귀기울 한 개 더 있었는데 제가 좀 어디 써가지고 여튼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이제 옆으로 살짝 넘어가면 이쪽쯤에 제가 이제 부채를 놔뒀어요. 부채 이런 것들.
이것도 있고 제가 만든 것도 하나 있긴 있거든요. 근데 그건 너무 못 만들어서 그래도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거 부채 만들었고 뭐 이거 등등 있고요. 부채도. 네, 그러면 여기까지 저희 덕후존 소개였고요. 이제 포스터들 같은 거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뭐 포스터는 제가 좀 많이 붙여놓은 편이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넘어가 볼까요? 네, 여기 이렇게 일단 여기 항상 보셨듯이 밤 포스터가 있고요. 밤 포스터랑 여름여름의 포스터가 있어요. 이 두 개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포스터고 이제 여기 위에 가시면은 저의 고장난 시계 덮어두고 여기에는 이렇게 사각 슬로건들이 쪼르르 있습니다. 이 두 개 사진은 너무 이쁘잖아요. 이거랑 예린 언니 거까지. 그리고 여기에는 앙콘 포스터가 있고요. 이건 단체인데 앙콘 포스터는 솔직히 진짜 가성비 갑인 것 같아요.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없어서 못 팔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으로 가시면은 앙콘 슬로건이 있고요. 밑으로 또 가면은 헤야 데이타임 버전의 포스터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슬로건 핑랑단 해놨고, 왜냐면 여기 밑에 핑거팁 포스터가 있기 때문이죠. 핑거팁 포스터 밀리터리 버전 있고, 여기는 첫콘 그 슬로건이 있죠. 그리고 여기에 제가 걸어놨는데 이거 가방 거는 데거든요, 원래. 근데 여기 가방 거는 데인데 이제 여기 한정판 이렇게 모빌 있죠. 모빌을 제가 예린 언니 거랑 소원 언니 거 둘 다 있어서 여기다가 소원 언니 거 일단 해놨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저 불 끄는데 옆에 이렇게 제가 엄청 아끼는 사각 슬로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엄청 아끼는 두 포스터가 있어요. 이거는 되게 글씨체가 이뻐가지고 반했고, 이건 진짜 사진이 너무 잘 나오고 편집도 되게 잘하시고 화질도 되게 좋습니다. 여기 옆으로 가시면 여기 제 옷장이거든요, 붙박이. 여기는 이제 제가 저번에 그 전시회 가서 너무 이쁘다고 했던 포스터인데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리고 옆에 가면은 여기 호식이 진짜 없어서 못 파는 호식이 포스터가 있고요. 호식이 포스터 여기 사인들도 이렇게 있어요. 물론 다 복사하지만 이거 받을 때 얼마나 기뻤는데요. 이렇게 있고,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2018년도 시즌 그리팅에 포스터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반 잘라졌죠. 그래도 뭐 3등분보단 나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2017년도 시즌 그리팅 포스터가 있고요. 진짜 이거는 답이 없는 포스터죠. 이렇게 머리가슴 3등분 정말 답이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만든 플랜카드인데요. 이건 제가 뭘로 만들었냐면 정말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제가 좀 손재주가 있어요. 그래서 빼빼로 박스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빼빼로 박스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너구리고는 포스터가 있고요. 여기 지금 화장대가 있어가지고 이거 치면은 좀 잘 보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면은 이제 앙콘 포스터 두 개가 있고, 소원 언니는 사진 너무 이쁘게 잘 나왔고 이건 제 최애이기 때문에 이렇게 놔뒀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거 팬미팅 슬로건하고 저거는 뭐 약속이 네버랜드 캘린더인데 영상 올라갈 거니까 네, 모자이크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이제 언니, 예린 언니 모빌이 있습니다.
키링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에는 가사 써놓은 게 있어요. 여름여름의 가사. 나중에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말해주시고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덕후존 소개 마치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릴 것 같아요. 그러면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